이거 많이 보셨죠? 최대 공약수. 최대 공약수. 그래서 공약수 중 차수가 가장 높은 거겠죠? 뭐니? 된다. 최종 배수도 아시죠? 공배수 중 차수가 이번엔 가장 낮은 거겠죠? 맞죠? 다항식에도 최대 최소는 앞에 계수가 아닙니다. 차수입니다. 차수. 한다. 서로소.
이 최대 공약수가 1인 거 아니에요?
예?
최대 공약수가 1인 거, 약수가 1밖에 없는 그거 아니에요?
아, 서로소요?
네.
아, 정수에선 그렇죠. 다항식에서도의 정의를 알려드릴게요. 두 개의 다항식이 상수를 빼야 됩니다. 숫자는. 공약수를 가지지 않을 때겠죠? 갖지 않을 때 앞에 숫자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다항식에서는 두 다항식을 서로소이다. 소이다.
뭐 얘네는 영어로 GCD라고 하죠. 얘는 뭡니까? LCM입니다. 넘어갈게요. 방금 했죠? GCD.
그냥 최대 공약수, 최소 공약수 이렇게 말해주면 안 돼요.
최대 공약수, 최소 공약수입니다.
왜 굳이 저렇게 써요?
원장님한테 따져. <laughs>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, 이건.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각 다항식의 공통인수를 모두 곱한다. 다음 각 다항식 중 어느 하나라도 있는 인수. 비슷합니다. 최소 공배수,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거 정수에서랑 인수를 어떻게 한다? 모두 곱한다. 이때 공통인수의 경우 차수가 큰 것을 택한다. 여기서 수인수는 무시한다. 이때 수인수가 뭐냐면 상수이면 상수. 아까 뭐라 했죠? 다항식에서 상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차수가 중요하지. 여기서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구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일 처음 해야 될 거 뭐부터 해야 되겠습니까? 공통인수를 찾으려면 여기 나와 있는 다항식을 다 인수분해를 해야겠죠? 먼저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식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마이너스 2xy 제곱, 얘는 공통인수 보이십니까? X 있죠? x? 한번 묶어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 제곱이죠? 여기 오른쪽 괄호 안에 있는 식 인수분해 되죠? 뭡니까? X 플러스 y랑 x 마이너스 2y로 됐죠? 인수분해 완료된 식은 밑줄 쳐줄게요. 두 번째 식 x의 4제곱 세제곱 y 제곱 y 제곱, 이거 공통인수 똑같죠? x제곱 있죠? x제곱으로 묶겠습니다. 4xy 플러스 3y 제곱이죠? 예, 됩니까? 인수분해 되죠? 바로 하겠습니다. X제곱 플러스 y x 플러스 3y인가요? 예, 인수분해 더 되나요? 안 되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식 x, 세 번째 식이 2x 세제곱 x제곱 y제곱, 공통인수 있나요? xy 보이시죠? xy로 묶겠습니다. 2x제곱 xy 마이너스 y제곱이죠? 괄호 안에 식 인수분해 되죠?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y랑 2x 마이너스 y 됩니다. 여기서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해요? 공통인 인수 뭐 있죠? 뭐 있어요?
X 플러스 Y.
X 플러스 y 있죠? 뭐야? X 플러스 y 있죠?
X.
그죠? X도 있죠? 구했습니다. 공통인수끼리만 곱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뭐라 했죠? 하나라도 있으면 다 곱해야 된다 했습니다. X 있죠? 맨 위에 식에서. 그 다음에 맨 아래 식에서 xy 있죠? 두 개 먼저 곱할게요. 아, 가운데 식에 x제곱 있잖아요. 그래서 차수가 가장 높은 것을 택한 겁니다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공통 하나라도 있으면 다 해야 돼요. x 플러스 y 있죠? 또 뭐 있습니까? x 마이너스 2y 있죠? 또 뭐 있죠? x 플러스 3y인가요? 맨 마지막 식에서 2x 마이너스 y도 있죠? 공통 부분 다 곱하면 뭐다? 하나라도 있는 걸 곱하면 최소 공배수다. 그리고 최소 공배수 곱할 때 차수가 공통인수라면 차수가 가장 높은 걸 택한다. 그래서 여기 x랑 x제곱이랑 xy가 있는데 차수가 가장 높은 거 x제곱이죠. 아, y죠. 그래서 x제곱 y를 곱한 겁니다. 됐나요? 별로 어렵진 않죠? 그냥 인수분해만 하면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예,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인수분해 할게요. 먼저 x 인수분해하면 뭐 됩니까? 뭘 무슨 공식 써야 될지 보이시죠? 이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아닙니까? 할게요. 그러면 x제곱 이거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됐죠? 여기서 더 인수분해 되나요? 안 되죠? 다음 식 x 세제곱입니다. 이거 어떻게 할까요? 공통인수 보이십니까? 없죠? 그러면은 특수한 경우겠죠? 특수한 경우. 쌤이 한번
X-1 세제곱.
그죠? 이걸로 한번 먼저 쓰고 그다음 마이너스 2x로 묶어볼게요. 나머지를 뭐 나오죠? x 마이너스 1 나오죠? 근데 저 이거 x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알죠? 여기서 공통 부분 생깁니다. 하시면 어떻게 돼요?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겠죠? 다음 거 그대로 쓰겠습니다. 이거 묶으면 x 마이너스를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? x제곱 뭐지?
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x 하면 마이너스 x죠. 1 이렇게 됩니다. 인수분해 더 이상 진행 안 되죠. 마지막식 x제곱 플러스 1, 얘는 보이나요? 어떤 거 써야 될지?
아니요.
안 보여요? 1차랑 3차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복 2차식 그 형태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 앞에서 한번. 이거 맞습니까? 복 2차식 형태?
예.
그죠? 그럼 바로 공식 쓰겠습니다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죠. 기억나시나요? 이거? 이거 잘못 썼죠? 이거죠?
아,
보이시나요 이제? B가 1입니다.
X.
B가 1 맞죠?
그럼 한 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가요?
예. 뭐죠 이거? 마이너스 ab죠? 그 다음 뭐죠? 플러스 b제곱이죠?
예.
복이차식입니다. 복이차식. 얘 더 이상 인수분해 되나요? 안 되죠? 끝났습니다. 다시 이제 GCD 구해볼게요. 뭐라 했죠? 공통인수만 곱한다. 뭐 있죠? 셋 다 있는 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밖에 없죠? 구했습니다. 그 다음에 LCM 최소 공배수 하나라도 있으면 다 곱하라 했죠? 다 곱하겠습니다. X 플러스 1, 그 다음 뭐 있죠? x 마이너스 1도 있죠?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도 있죠? 그 다음에 셋 다 가지고 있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도 있죠? 끝났습니다. 어렵나요? 인수분해 하는 것만 익숙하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
두 다항식 AB 의 GCD. GCD가 뭐였어요? 최대 공약수죠? 예, 더 줄여서 말할게요. G로 하겠습니다. G 최대 공약수 줄여도 최잖아요. 둘 다 똑같은 최라서 그냥 영어로 할게요. LCM 얘도 줄여서 L이라 할게요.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A는 G 최대 공약수로 나눴습니다. 그러면은 나눈 나머지 다항식을 A라 할게요. A는 G로 나눈 나머지 다항식이에요. <clears throat> B도 똑같이 최대 공약수 곱하기 B, B도 나머지 다항식입니다. 이렇게 된다 하면 L은 어떻게 나올까요? 뭐라 했죠? 공통된 인수 곱하고 하나라도 있으면 다 곱해야 된다 했습니다. 그러면 G 곱해야겠죠? 하나라도 있는 거 뭐 있습니까? A, B 다 곱해야겠죠? 이렇게 나옵니다. 세 번째, 그러면은 이번에는 G랑 L을 곱해보겠습니다. LG? 웅빈아, 웅빈아, 한번 불러봤어. 뭐죠? L G 곱하기 AB라 했죠? 그 다음 G는 그냥 G. 그럼 어떻게 됩니까?
G의 제곱 AB.
G A G A 곱하기 G B가 되겠죠? 뭐예요? G A 여기 있죠?
AB.
네, 맞습니다. AB가 나옵니다. 첫 번째 다항식, 두 다항식 AB가 나옵니다. 네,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. 수인수 말했죠? 앞에 숫자 수인수를 고려하면 이 식이 성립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되셨나요? 이제 진도는, 오늘의 진도는 여기까지입니다.
네, 3번에 파란색 수인수는 무시한다예요.
예예, 수인수 앞에 수, 수의 수 앞에 상수, 다항식에 곱해져 있는 수.